예, 자료 요구인데요. 통일부에서 북한 이탈 주민 명칭 변경 관련해서 10월 달부터 이제 여론조사도 하고 연구 용역도 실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여론조사가 어떻게 나왔는지 또 연구 용역한 결과가 어떤지를 제출해 달라고 했는데 뭐 말은 어렵지만 하여간 제출하기 좀 어렵다 이렇게 답이 온 것 같은데 이게 뭐 비밀도 아니고 여론조사한 결과니까 좀 제출해 달라고 제가 다시 한번 촉구를 드립니다. 예. 네, 예산결산위원회에서 현안에 가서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상임위에서는 좀 다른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차피 지금 국제정세나 한반도 정세가 급변하고 있고 또 우리 국민들 많은 분들이 지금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기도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꽤 있고요. 이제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거 좀 살펴보는 차원에서 맥락에서 이제 드리는데 먼저 외교부 장관님께 지금 한 해가 저물고 있지 않습니까? 2026년이 이제 다가오죠. 조만간에 뭐 업무 보고도 하실 거고 장관님께서 생각하시기에 2026년에 외교부가 가지고 있는 전략적 목표 그리고 중점을 둘 프로젝트 한두 개 간략하게 내년에 이건 꼭 하고 싶고 난 이거에 집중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실 텐데 그것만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앞서 말씀들이 나왔습니다마는 한미 간의 Joint Fact Sheet에 따른 추가 협상들을 잘 진행시키는 것이 저희로서는 당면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와 별도로 저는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걸 주목해 왔는데 지금 상황을 보면은 한 1개월 이내에 조속히 끝날 수도 있고 이게 만약 이번에 어그러지면은 또 1년 넘게 장기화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의원님께서도 지적하신 바와 같이 국제 정세가 매우 불안정하고 경제 질서도 어지럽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기본적으로는 전쟁 예방 외교 그리고 국익 경제 분야의 국익을 지키는 외교, 그래서 이건 결국 실용 외교로 나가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뭐 북방 정책이라든가 남방 정책이라든가 혹은 뭐 중요한 무슨 회의 국제회의를 유치하겠다거나 하는 당면에서 이렇게 좀 하실 수 있는 그런 건 없으신가요?
이미 G20 회의가 유치되었고
예, 예. 내년에 추진할.
내년에는 여러 가지 국제회의에 당연히 우리가 초청받고 참가하고 그렇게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 외에 하는 것은 없습니다.
하여간 제가 기대했던 거는 외교 어떤 장기적, 중장기적인 전략 목표라든가 우리 대한민국이 나아갈 수 있는 10년 목표가 되더라도 어쨌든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준비가 있으신가 해서 한번 여쭤본 거고요. 하여간 뭐 알겠습니다. 그리고 통일부 장관님께는 통일부가 이제 남북관계는 어차피 우리가 하고 싶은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북한 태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연말이 되면 당연히 아시겠지만 당 중앙위원회나 뭐 전원회의가 있고 대남에 대한 입장도 나올 걸로 보이는데 장관님 보시기에 북한이 2026년에 대남 부분에서 가지고 있을 전략적 목표 혹은 어떤 그런 전략에 기반해서 어떤 태도를 취할 걸로 예상을 하십니까?
네, 지금까지 나온 동향과 징후 등을 종합해 보면 적대적 두 국가를 더욱 강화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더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정부로서는 대결과 적대와 혐오와 정치적 이용이라는 부정적 유산을 청산하고 존중, 인정, 그리고 평화 공존, 화해협력 대화를 다시 복원하는 한반도 평화 공존의 새로운 원년을 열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환경 조성의 결정적인 부분은 역시 북미 대화의 개시라고 봅니다. 따라서 북미 간에도 지금 만 6년 반 넘게 단절과 절단의 소통이 절단돼 있는데 이 부분이 다시 이어지는 속에서 남북관계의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현실적 목표입니다.
조금 추가적으로 드리면 지금 이재명 정부가 출범했고 지금 우리가 많은 사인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제 뭐 말을 잘해보자라는 사인을 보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년도에도 앞으로도 북한이 적대적 두 국가를 더 강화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 원인, 배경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핵심은 지금 북핵 문제를 포함해서 한반도 문제는 북미 적대 관계의 결과물, 산물입니다. 또 핵심입니다. 따라서 북미 간의 이런 적대적 관계를 대화와 협상 분위기로 바꿔내는 것, 전환하는 것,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위원장님, 제가 아까 답변 드리면서 한 가지를 빠뜨려서.
예, 답변하십시오.
예. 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큰 외교 정책의 방향 관련해서는 그 전쟁 예방 외교도 있지만은 그 정상회담을 포함한 양국 관계에 있어서 여러 나라들과의 각종 협력 사업이 중요합니다. 이번에 중동 순방에서도 여러 가지 방산 분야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런 것 플러스 또 재외공관을 K 이니셔티브에 그 발판으로 만들어서 문화를 소개하고 한국 문화의 힘을 가지고 결국은 외교력을 강화시키는 것. 그래서 이것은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대통령께서 이번 순방 끝나고 말씀하신 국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과 일맥상통하고 외교부가 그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